안녕하세요. 저는 윤희입니다. 저는 결혼을 앞둔 스물다섯 살 예비 신부입니다. 저의 남친은 군인이고 군대를 전역하면 결혼하기로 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영원입니다. 저는 개인 일을 하다가 군대를 늦게 가게 된 스물아홉 살 남자입니다. 윤희랑은 사귄 지 삼 년 됐고요. 군 전역 후에 윤희와 결혼할 예정입니다.
카라멜 탕후루 마키아토 뜨거운 아이스 아메리카노 나왔습니다. 감사합니다. 윤희야, 너 영원 오빠 나오면 결혼할 거라며. 나랑 운동 안 할래? 결혼 전에 몸 좀 만들어야지. 운동? 아, 운동 너무 힘든데. 아, 안 하고 뺄 순 없나? 안 하고 빼려면 덜 먹고 그래야 하는데 가능하겠어? 요즘 너 식욕 터졌잖아. 지금 몇 킬로야? 나 지금 칠십 킬로. 너무 많이 나가지. 아, 진짜 살 빼기 어렵다. 나 운동하는 데서 삼 개월에서 나도 십 킬로그램 가까이 뺀 거야. 힘들긴 한데 진짜 입고 싶은 옷 다 입고 그게 최고야. 가끔 번호도 따요. 나는 번호 따이는 건 괜찮아. 어차피 영원히 있으니까. 다른 남자는 필요 없는데. <laughs> 야, 근데 웃긴 건 헌팅포차 가거나 하면 연락처 묻는 애들 보면 여친 있는데도 번 따는 애들 개 많음. 그냥 원나잇하고 그러려고 하는 애들 많더라니깐. 심지어 군인들도 있었어. 너도 남친 관리 잘해라. 하하, 우리 그래도 삼 년을 사귀었는데 영원 오빠 그런 사람 아니야, 바보야. 안 그래도 내일 오빠 휴가 나오는데 기대된다. <laughs> 오빠, 오빠! 여기야, 여기!
와, 윤희야, 고마워. 터미널까지 마중도 나와가지고. <laughs> 진짜 윤희만한 여친 없다니까.
오빠, 막상 안 나오면 삐질 거면서? <laughs> 일병 때 한 번 안 나와서 엄청 삐졌잖아.
아, 아니야. 삐진 거 아니거든. 그냥 서운해서 그랬지 뭐.
알았어, 귀염둥이야. 근데 오빠 요번 휴가 몇 박 며칠이야?
나? 아우, 나 요번에 휴가 오박 육 일이야. 어, 어.
뭐야, 정기휴가면 팔 일 아니야, 오빠? 아쉽다. 흠.
아, 아니야. 저번에 잘라서 쓴 적 있었어서 그렇지 뭐. 이번에 훈련 문제도 있고, 어, 부대 뭐 조사도 온다고 하더라고. 그래서 어쩔 수 없어. 아쉽지만. 그래도 재밌게 놀자. <laughs> 요번에 어차피 말년이니까 다음 달에 나올 때 또 놀면 되잖아.
다음 달엔 이제 마지막 휴가면 우리 결혼 준비도 알아봐야 하는 거 아니야? 자기야?
결혼? 아, 아, 그, 그렇지. 그것도 알아봐야지. 시간 상황 한번 보자.
알았어. <laughs> 오늘 오빠 먹고 싶은 거 다 먹자.
아, 오박 육일 오빠랑 있으니까 꿈처럼 빨리 지나갔다. 아쉬워. 조심히 들어가. 터미널까지 같이 가줄까?
아니야, 자기야. 오늘 동기들 만나서 같이 들어가기로 해서 괜히 애들 앞에서 자기 보면 눈물 날 것 같아서 그냥 갈게. 가서 또 연락하자. 알았지?
음, 조심히 들어가고 연락 줘, 자기야.
응, 복귀 후에 바로 중요훈련이 있어서 이, 삼 일은 연락 통제돼서 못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고. 알았지?
알겠어. 선크림 잘 바르고 몸 상하지 말고 연락 줘.
어, 어디냐? 아, 오케이. 그래, 거기로 갈게. 야, 영원아, 어떻게 나왔냐 너 군대? 여친이랑 있어야 할 때 아님? 야, 애초에 내가 다 짜놨지. 칠박 팔일, 오박 육일로 속임. 개꿀이지? 미친, 결혼도 할 거라면서 괜찮겠어? 그걸 속이다니 대단하다 대단해. <laughs> 야, 대신 이틀간 진짜 미친 듯이 노래한다. 너 제대로 해, 오케이? 아, 그리고 결혼, 아, 진짜 말은 했는데 어떡하지? 부담도 스럽고 지금 해야 하나 싶기도 하고 걱정된다. 게다가 여자친구 살이 너무 쪄서 솔직히 같이 있기 좀 부끄러울 때도 있고 그래. 살찜? 그래, 그럴 수 있지. 어쨌거나 옷부터 갈아입자. 뭘 멋있는데 옷 좀 꾸몄다. 너도 겁나게 꾸몄네. 많이 좀 노르셨었나봐. 야, 내가 군복 입어서 그렇지 새끼야. 사복 입으면 또 먹어주지. 오늘 내일 연속 두 명 꼬신다 내가. 와, 욕심도 많아. 알겠어. 오늘 달려보자. 근데 어디로 가지? 일단 홍대로 가자. 거기서 좀 꼬셔보자고. 야, 마시자. 영차! 야, 근데 우리끼리 너무 먹지 말어. 여자애들 있을 때 먹어야지. 취하면 어쩌려고 그러냐? 내가 텐션이 좀 올라가야 꼬셔오지. 다 꼬셔올 수 있음. 한두 잔만 먹어도 텐션 금방 오르거든. 야, 누구 꼬셔, 누구? 저 애들 꼬셔와라. 겁나 예쁘네 쟤네.
<laughs> 와, 오빠들 진짜 웃기다. <laughs> 술 잘 먹네.
야야, 우리 술 진짜 못 먹어. 너네랑 먹으니까 오늘따라 잘 받네. <laughs> 예쁜 애들 딴 놈들이랑 못 데려가게 사수해야지.
<laughs> 아, 오빠들 진짜 말만 잘하는 거 아니지? 난 밤일도 잘하는 거 좋은데.
거, 야야, 걱정 마. 나 운동했었던 사람이라서 알지? 운동했던 사람들 힘센 거. 이야, 너 진짜 세다. 완전 좋아, 센케. <laughs> 그래, 화끈한 거 좋아. 오늘 이 차까지 달리고 삼 차는 각자 커플들이 방에서 달리는 걸로. 영차!
아, 진짜 웃겨. 민구오빠. 영차! 야야, 잘 먹었어. 내가 다음에 쏠게. 오늘 커피는 내가 살 테니까 가자. 그래, 너가 저번에도 과제도 도와주고 했는데 내가 밥 사야지. 너 밥도 많이 사줬잖아. 고마워. 고맙긴. 저기 카페 맛있는 데 있어. 거기서 디저트랑 먹자. 어? 뭐야 저거? 에? 뭐지? 저거 영원 오빠 아닌가?